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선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. 오늘은 근해 채낚기 어선 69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급매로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. 자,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이 매물은 채낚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강원도 쪽에 오징어 잡이 하는 걸 보셨을 겁니다. 큰 배에 불을 엄청나게 켜놓고 양쪽에 전부 다 기계 틀을 다 올려놓고 계속 감고 있는 그런 걸 보셨을 겁니다. 그게 이제 채낚기고요. 주로 채낚기를 주로 하는 겁니다. 지금은 옛날만큼 이 채낚기가 어획물을, 그러니까 오징어를 잡아서 쉽게 말하면 갈라먹기 하는 방법이 많이 좀 다르답니다. 옛날하고 달라서 지금은 자기가 잡는 대로 몇 프로는 선주에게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자기가 가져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부지런히 많이 돌려, 그러면 자면서도 돌린다는데요. <laughs> 요즘은 기계들이 잘 발달이 돼 있어서 계속해서 돌리기만 돌리면 됩니다. 계속 돌리고 빼고 돌리고 빼고 하는 그거를 주로 야간에 하는 거니까요. 굉장히 이제 힘든 작업이랍니다. 그래도 이 돈이 꽤 된다는데요. 자, 유자망이 뭔 거는 알고 계시죠? 자, 유자망은 말 그대로 흘린 그물을 쭉 흘려가지고 유자망입니다. 유자망이 아니고 유자망. 그다음에 봉수망은 불빛 해가지고 꽁치를 유인해가지고 그물과 뜨는 게 이제 봉수망인데 이게 이제 같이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. 69톤. 엄청나게 큰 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근해 채낚기 유자망 봉수망으로 되어 있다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선박 국적 정서를 봅시다. 근해업 같은 경우에는 공해상으로도 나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선박 국적 정서가 이렇게 반드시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소유자 주소, 이름, 어선번호, 뭐 이런 어선명 이런 걸 다 지금 선주님이 공개를 하지 말라고 해서 지금 공개를 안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로도 지금 어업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혹시라도 이제 그 배를 타고 계시는 어선분이 이런 배를 판다고 내놨다는 걸 알고 있으면 굉장히 기분 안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제 공개를 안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배는 여기 보시면 전남 해남군 송지면에 있는 동성조선소에서 2003년 6월 23일 날 인수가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검사정서도 한번 볼까요? 자, 이거는 검사정서에 보시면 9인 9명 탈 수 있습니다. 대충 한 보면은 어선원이 한 8명 정도 한쪽에서 계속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고 선장 1명 해가지고 풀로 9명을 태워서 작업한다 그러더라고요. 10명이 풀이라 그러더라고요. 이건 배가 좀 크기 때문에 또 어선원이 좀 많이 들어가고 많이 탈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더 작게 탑니다. 자, 후면 한번 보시겠습니다.
그래도 배는 지금도 뭐 작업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브릿지 내부에 이제 사진을 잠시 보겠습니다. 이 사진은 선장님께서 직접 찍어서 저한테 보내온 겁니다. 보면은 뭐 각종 이런 게 있을 거 뭐 쭉 다 있죠. 계속해서 내부를 한번 보시면 삼양 나비스 5100A, 이거는 어탐이는 안 되고요. GPS 플로터만 됩니다. 그 외에 어탐도 다 있고요. 레이더도 다 있고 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장비들이 다 있습니다. VPS, SSB, VHF 다 있습니다. 브릿지가 꽤 크지요. 앞에 이제 <clears throat> 요즘은 다 CCTV가 달려서 엔진도 CCTV가 다 볼 수 있고, 엔진 뭐 어떻게 혹시 벨트가 끊어져 있는 거 있는지, 또 연기가 나는지 이런 것도 다 살펴보는 기관실에 이렇게 CCTV가 있고, 그 다음에 선원들이 조업을 할 때 뭐가 문제가 갑자기 급박하게 생기는가 이런 것도 다 모니터로 가지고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답니다. 선장님이 이제 브릿지에 앉아서. 그래서 잘 되어 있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. 주 엔진 주기는 대우 해상기 720마력입니다. 그리고 보기가 두 개가 있는데, 자, 보기 1번은 대우 해상기 560마력이 달려 있습니다. 이게 채낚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에 환하게 불을 켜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력을 생산하는 엔진이 발전기가 있고, 또 다른데 그러니까 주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보기가 또 있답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어느 정도 낚시를 하는 거니까, 채낚을 하는 거니까 그때 필요한 또 작은 엔진도 별도로 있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두산 246마력 보기가 또 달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주기는 2018년도 개방검사를 완료한 상태라고 엔진 상태는 꽤 좋답니다. 자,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액은 선장님께서 급매로 팔아주라 그러는데요. 이 앞전에 이 배가 올라갔었는데 아마 내 생각에는 한 2억 정도 더 낮춰서 이렇게 매물 내놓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만일의 경우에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직접 선장님을 만나서 이야기가 되면 뭐 더 내고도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수수료를 많이 받지 않을 테니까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어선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